안녕하세요. 진쌤티비 트레이너 전지입니다. 오늘은 상체 운동을 같이 해보려고 해요. 상체 운동을 같이 할 건데, 집에서 하실 수 있는 상체 운동은 맨몸으로 했을 때 하실 수 있는 가지의 수가 적기 때문에 운동이 빨리 끝날 거고요. 빨리 끝나기 때문에 더욱 집중해서 따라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운동 시작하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누르셨으면 바로 운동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Makes you wonder.
상체 운동 하시기 전에 상체 스트레칭 간단히 진행하고 시작을 해볼게요. 일단은 팔을 앞으로 뻗어서 팔꿈치를 잡아서 시선을 바깥쪽으로 놔주세요. 이대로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 어깨 부분이 늘어난다는 느낌으로 운동을 해주시는 게 중요하시고요. 다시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팔 앞으로 뻗어서 쭉 늘려주실 거예요. 이런 식으로 뻗어주시면 돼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제 엎드려서 스트레칭을 해주실 건데, 무릎을 대고 우리 고양이 자세라고 그러죠? 허리를 아치형으로 쭉 눌러주세요. 하나, 둘, 시선은 정면을 보셔야 되고요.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등을 둥그렇게 말아서 시선은 땅바닥을 보고 십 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엉덩이 낮추고 팔을 앞으로 쭉 뻗어서 엉덩이 위로 올리면서 등을 쭉 눌러주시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간단히 이 정도만 진행을 해주시고요. 첫 번째 동작은 팔굽혀펴기 먼저 진행을 하실 건데, 팔굽혀펴기가 안 되시는 분들은 제 저번 영상에도 있지만 배를 바닥에다 대고 가슴을 바닥에다 대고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게 되신다라는 분들의 전제 하에 제가 운동을 진행을 해볼게요. 팔을 안쪽으로 살짝 넣어주시고요.
무릎을 대고 그 자세에서 푸시업. 가슴이 바닥에 닿기 직전까지 내려갔다가 밀어주시면 돼요. 이때 집중해야 되는 근육은 당연히 팔도 들어가요. 당연히 팔도 들어가는데 팔에다가 집중을 하시는 게 아니라 이 가슴, 내려갈 때 이 가슴이 늘어나는 걸 충분히 느껴주시고 미시면서 수축이 되는 걸 느껴주셔야 돼요. 이게 처음에는 당연히 안 느껴지겠죠. 처음에는 당연히 안 느껴지니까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그냥 가슴 운동이다 라고 생각만 하면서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면 돼요. 그러니까 운동을 하는 내내 가슴 운동이야, 가슴 운동이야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자, 그럼 진행을 해볼게요. 오늘도 마찬가지로 열 개씩 삼 세트를 진행을 하실, 할 거고요. 만약에 체력이 더 좋으신 분들은 뭐 열다섯 개에서 스무 개 사이로 따라 해주셔도 좋습니다. 자, 그럼 첫 번째 팔굽혀펴기 시작. 하나, 밀었을 때 호흡은 후 뱉어주셔야 돼요. 둘, 내려갈 때 호흡 마시고 후, 셋, 후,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네, 요렇게 가슴 운동 해주시면 되시고요. 그 다음에는 팔을 안으로 넣었던 팔을 요렇게 해서 내 가슴 옆에다가 붙이실 거예요. 요렇게 해서 운동을 해주시게 되면 방금은 가슴을 주동근으로 사용한 운동을 하셨던 거고, 요번에는 이 팔을 주동근으로 사용하는, 팔 바깥쪽 있죠? 여기, 여기를 주동근으로 사용하는 운동을 해볼 거예요. 가슴 옆에다가 손을 대주시고요. 위로 올리시면 안 돼요. 일자로 놓고 가슴 옆에서 짧게 팔굽혀펴기를 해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동작 보여드릴게요. 이대로 팔꿈치는 벌어지시면 안 되고 내 몸에 붙여서 붙인 상태에서 그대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렇게 하시면 어때요? 아까도 팔의 자극이 느껴졌지만 지금은 팔의 자극이 훨씬 더 많이 느껴지실 거예요. 이렇게 팔을 벌려서 해주는 거는 가슴, 몸에 완전히 붙여서 가슴 옆에서 해주시는 거는 팔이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돼요. 주동근이. 그 다음에는 이제 어깨, 팔굽혀펴기 자세로 어깨를 써보실 건데 팔을 앞으로 많이 뺄게요. 앞으로 많이 빼고 팔은 똑같이 일자로 놓을 거예요. 일자로 넣으시면 안 돼요.
일자로 놔주신 상태에서 그대로 팔을 벌려서 중심 이동을 뒤로 너무 많이 빼지 마시고요. 앞으로 살짝만 주실게요. 살짝만 주고 그대로 팔을 벌려서 내려갔다가 올라와 주시는 거예요. 이 팔의 팔꿈치의 라인과 어깨 라인이 일자가 된다는 느낌으로 다시 그대로 내려갔다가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중심 이동을 앞으로 주고 팔을 앞으로 뻗었기 때문에 어깨 쪽에 자극이 가는 거를 느끼셔야 돼요. 이게 자세가 조금 안 나온다거나 체력적으로 문제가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자세를 조금 잡아가면서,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가슴 운동일 때는 가슴에 집중, 팔 운동일 때는 팔에 집중, 어깨 운동일 때는 어깨에 집중을 해주셔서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이렇게 세 가지가 한 세트. 지금 한 세트 끝난 거고요. 바로 조금 쉬었다가 두 번째 세트 진행을 해볼게요. 자, 다시 가슴 운동부터 두 번째 세트 진행할게요. 팔 안쪽으로 넣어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팔을 일자로 만들어야 돼요. 손목 일자. 내 가슴 옆에다가 갖다 대고 팔꿈치 벌어지지 않게 모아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팔 위로 올릴게요. 안 쉬고 갈 거예요. 안 쉬고. 팔만 엄청 힘드실 거예요. 근데 말씀드렸다시피 계속 가슴, 팔, 어깨 요 순서로 집중을 하셔야 돼요. 어깨에다가 집중해서 어깨랑 팔꿈치랑 맞춰 놓고 일자로 빠지면 안 돼요. 뒤쪽 일자로 맞춰 놓고 이 자세에서 다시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이렇게 두 번째 세트 끝났습니다.
조금 쉬었다가 다시 세 번째 세트 진행해 볼게요. 지금 이렇게만 하셔도 가슴에 자극 느끼시는 분들은 가슴, 팔, 어깨까지 자극이 많이 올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어, 나는 영상을 따라하니까 팔만 아픈데? 이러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있을 수 있지만 계속 생각 자체는 가슴, 팔, 어깨 순으로 힘을 쓰고 있다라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다 보면 내가 근육을 쓸 줄 알아지면 점점 점점 가슴에도 느낌이 가실 거고 팔만, 팔에만 안 가고 가슴도 느낌이 가실 거고 어깨에도 느낌이 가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거예요. 자, 호흡 충분히 해주셨고 충분히 휴식을 취해 주셨으면 세 번째 세트 바로 진행을 할게요. 제가 영상 아래 글에도 자세하게 쓰지만 편집을 거의 안 합니다. 편집을 거의 안 하고 리얼로 같이 운동을 하는 것처럼 하는 거기 때문에 저의 운동 속도에 맞춰서 운동을 하시려고 하면 아무래도 효과적인 부분이 훨씬 더 있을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저랑 같이 운동을 하고 있다는 느낌으로 계속적으로 진행을 한번 해주세요. 어, 너무 힘들다고 그냥 아 힘들어 못해 이렇게 무작정 쉬지 마시고 조금 같이 야 진쌤 따라서 같이 한번 해보자 이런 느낌으로 같이 따라와 주시면은 훨씬 더 운동 효과는 좋아지실 거예요. 자, 마지막 세트 손 안쪽으로 넣고 해볼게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팔, 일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어깨, 팔, 일자 맞춰 놓고요. 몸 밀어 놓으셔야 돼요. 빠지면 안 돼요. 밀어 놓고 여기서 어깨로 미실게요. 어깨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렇게 삼 세트 끝났어요. 그러면은 우리는 가슴, 팔, 어깨를 다 사용했다라고 보셔도 돼요. 그 다음에는 등하고 우리의 등하고 이 허리 부분, 등하고 허리 부분을 사용을 해주는 운동을 한 가지만 더 해볼 거예요. 그대로 배를 바닥에다가 대시고요.
대신 상태에서 다리는 최대한 떨어지지 않게끔, 뭐 이렇게 들릴 수도 있어요. 들리는 거 너무 신경 쓰지 마시고요. 살짝살짝 들리는 거 잡아주면서 상체를 만세로 올라올 건데, 올라오면서 팔꿈치를 당겨서 등을 조여주실 거예요. 요걸 앉아서 보여드리면 이런 식으로 조여주는 거예요. 등을 조여준다라는 느낌. 팔꿈치가 벌어지지 않고 등이 조여진다라는 느낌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자, 요거를 동작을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똑같이 열 개씩 삼 세트만 하고 오늘 상체 운동 마무리 할 거니까 마지막까지 집중하셔서 한번 따라해 보세요. 팔 앞으로 뻗어주시고요. 올라오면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요렇게 당기시면 어디에 힘 들어가세요? 허리랑 등, 우리의 등, 등, 날개뼈끼리 붙여준다라는 느낌으로 당겨주시면 등하고 허리 쪽에 힘이 많이 들어가실 거예요. 자, 똑같이 십오 초에서 이십 초 사이 쉬었다가 바로 운동을 진행을 할게요. 영상 때마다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운동 중에 수분 섭취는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항상 영상 따라 보시면서 물통 갖다 놓고 영상 따라 하시면서 운동을 진행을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자, 지금 호흡 충분히 해주시고 물 충분히 드셔주시고요. 오 초만 있다 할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시 손 앞으로 뻗어주시고 허리 들면서 팔꿈치 강하게 날개뼈끼리 붙여준다라는 느낌으로 당겨주셔야 돼요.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다시 호흡하시고요. 쉬었다가 쉬었다가 한 세트만 더 하고 운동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 복근 같은 경우는 따로 안 할 거예요. 상체 복근도 들어가지만 복근 운동은 다음번에 따로 제가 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삼 세트 진행할게요. 배 대시고요. 허리 올라오면서 손을 날개뼈끼리 붙여준다라는 느낌으로 팔꿈치를 강하게 당겨주시는 게 포인트예요. 올라오셔서 호흡은 후 하고 뱉어주세요. 시작! 후, 하나, 후, 둘, 후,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운동 끝나셨으면 바로 스트레치 허리 엉덩이 위로 올리면서 등을 쭉 늘려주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배 대시고 가슴 옆에다가 손 대시고요. 그대로 시선 정면 보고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대로 그냥 무릎 꿇고 앉으셔서요. 처음에 했던 어깨, 어깨 늘려주는 스트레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반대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깍지 껴서 턱에다가 받쳐주시고요. 그대로 목에는 힘 빼고 손으로 쭉 올려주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요렇게만 운동해 주셔도 어떠세요? 상체 근력을 많이 사용한 게 느껴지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너무 많이 내서 운동해야 된다라는 이런 부담감을 갖지 마시고요. 이렇게 오늘 저, 제 영상 보고 이렇게 십 분, 십오 분 정도만 따라해 주셔도 충분히 오늘 운동 정도는 되기 때문에 이 정도만 따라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간적인 거에 대한 부담감이라던가 운동을 하면 막 이렇게 많이 해야지 라는 부담감이라던가 이런 거 내려놓으시고 제 영상 보시면서 하루 십 분씩만 따라해 주시면은 좋은 몸을 만들기까지는 솔직히 말해서 어렵겠지만 건강한 몸은 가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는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쌤티비의 트레이너 전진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